너 자식을 알라. 안녕하세요. 에듀소스의 환경부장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전교회장 김켈리입니다. 오늘은 입시에 대해 조목조목 파헤쳐서 현실적인 조언을 주고 있는 공다경 소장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영광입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저희가. 네.
정말 찐팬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아까 대기실에서부터 너무 이렇게, 예, 저를 참 좋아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예요. <laughs> 네. 저 정말로 제가 그 청소년 시절에 그 뭐 연예인들을 이렇게 좋아하거나 하는 스타일이 사실 아니었는데, 네, 서경석 씨를 뭐라고 불러야 되지?
네. 네. 아이고, 세상에. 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되죠.
네.
네.
우리 환경부장님.
<laughs> 네. 아, 환경부장님.
<laughs>
네.
환경부장님 정말 좋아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오.
저를 좋아하면은 좀 놀림 받는데.
아, 진짜요?
<laughs> 야, 뭘 <laughs> 야, 너 뭔 서경석을 좋아해?
<laughs> 아, 떠들고 다니진 않아. 조용히 속으로. 네.
뭐 이럴 수 있는데.
네, 속으로 삼켰죠.
네.
<laughs> 네.
<laughs> 찐팬인 걸로, 예, 삼키기까지 하신 거.
네. 오늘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제 9월부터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
네, 네.
올해 수시 어떻게 예상하고 계세요?
올해의 가장 큰 어떤 특징이라고 보면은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정시 인원이 되게 많이 확대가 됐어요. 근데 학생들이 수시 원서를 쓸 때는 아무래도 그 기존 선배들, 특히 본인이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의 선배들이 뭐 예를 들어서 내신이 몇 점대인 선배들은 어느 정도를 쓴다라는 얘기를 이제 듣고 조언을 듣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원서를 쓰는데, 작년쯤부터 본격적으로 정시 인원이 되게 확대가 되면서 정시가 확대가 되면은 그만큼 수시가 준다는 거잖아요. 자리가 많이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어느 정도는 관성에 의해서 원서를 썼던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 바로 전년도에 선배들이 어떤 결과를 보면서 학생들도 많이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수시 원서를 쓰면서 정시 인원이 확대된 거를 많이 감안을 한 상태로 원서를 본격적으로 이제 쓰기 시작을 하지 않았나. 그 다음에 수시에서도 보면은 교과 인원이 전체적으로 많이 확대가 지금은 된 상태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도 또 많이 아무래도 염두를 하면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교과 인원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이렇게 원서를 쓰는 어떤 패턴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 바뀐 시스템에 본격적으로 이제, 예, 적용이 되는 시기가 올해가 될 것이다.
그쵸. 그쵸.
어허.
작년까지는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 이제 좀 그런 어떤 좀 바뀐 상황에 대한 첫 해다 보니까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인지하고 원서를 쓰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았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감안해서 원서를 쓰는 경향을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허.
네.
그리고 생기부에 기록되던 것들이 점점 줄어들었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생기부에 어떤 것들이 남아있나요?
정 교회장님 말씀대로 생기부에서 이제 여러 항목들 중에 일부분이 이제 빠지게 됐어요. 빠지게 되면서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번 입시까지는 좀 남아있긴 하지만 그 뒤에부터는 수상실적도 빠질 거고, 그 다음에 독서 같은 경우도 빠지고, 그 다음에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동아리 같은 경우도 되게 제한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학생들이 뭔가 이런 생기부를 좀 더 이제 본인 나름대로 관리를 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나중에 대입 원서에 활용을 할 수 있는 것들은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창체라고 해서 자동봉진이라고 하는 부분에 자율활동이나 진로활동 같은 부분, 이런 부분들이랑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는 아무래도 세특이라고 해서 과목별 선생님이 써주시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가장 아무래도 많이 변별이 있을 부분이고요. 이 남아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굉장히 전략적으로 학생들이 좀 잘 판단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노력해서 이제 좀 갖고 나가야 될 것들은 갖고 나갈 필요도 좀 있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남은 부분이 되게 이제 중요해졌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생기부에서 이런저런 내용이 빠지니까 생기부의 중요성이 되게 많이 줄었다 이렇게 좀 많이 인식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내 것만 준 게 아니라 딴 친구들도 같이 줄고 있는 상황이고 어쨌든 입시라는 거는 이제 모든 걸 다 점수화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남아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임팩트가 커졌다라고 생각을 좀 친구들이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네.
자, 그럼 생기부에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 아까 강조하신 게 두 가지였나요? 세특.
우선은 세특.
세특. 네.
어쨌든 대학에선 당연히 학생들이 학업적인 역량 있는 친구들을 뽑고 싶겠죠.
음.
네, 근데 그 학업적인 역량이라는 게 어쨌든 생기부상에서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는 과목별 선생님들이 이제 써주신 내용이니까 그게 이제 세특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학생들이 많이 좀 오해하는 것들은 이런 부분들은 있어요.
음. 음.
동아리랑 봉사활동 같은 경우가 이제 빠진다라고 하면서 학생들이 되게 쉽게 좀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모든 봉사활동이랑 모든 동아리가 빠지는 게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외부에서 학생이 이제 찾아가지고 하거나 아니면은 학생들이 자기들끼리 만드는 자율동아리라고 하는데 이 자율동아리 같은 부분이 빠지고 학교에서 직접 이제 만든 동아리라든지 정규 동아리 아니면은 학교에서 학교장이 승인한 형태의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직 여전히 들어가요.
음. 음. 음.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학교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굉장히 편차가 어떤 의미에서는 더 커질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한번 학생들이 스스로 한번 자신의 어떤 상황에 맞춰서 좀 잘 판단하고 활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다 빠지는 게 아니군요. 그 아이들끼리 만든 거는 안 된다. 예?
네, 그렇죠.
자율 동아리 안 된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학교 프로그램이 갖고 있는 힘이 어떤 의미에서는 사실은 더 커진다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커지는 거. 아.
왜냐면은 이게 학교 프로그램이 만약에 좀 약한 학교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학생들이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모여서 자율동아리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봉사활동 같은 경우도 학교에서 마땅한 게 없으면 외부에서 찾아서라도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는 가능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학생들이 스스로 본인이 기획하거나 아니면 뭘 찾아보거나 해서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은 제한이 되고, 어떤 의미에서는 학교에서 승인하고 학교에서 만든 것들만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그래서 학교의 어떤 커리큘럼이나 학교의 어떤 기획력이 되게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기도 하죠.
야, 근데 이게 참 뭐 조금 씁쓸하긴 하네요. 네, 네, 아니 그 이제 학생들 나름대로 아, 우리가 정말 의미 있는 동아리 한번 만들어서 해보자.
어려우시죠? <laughs> 그쵸.
그거는 뭐 얼마든지 좋은데 그것이 입시에 반영되진 않는다.
그쵸. 그리고 그쵸.
라는 참 씁쓸한 이야기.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런 부분들이 되게 이제 과열되거나 하는 지점들도 사실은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온 조치 같지만 실제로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학종에 의해 좀 부합하지 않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학교의 힘과 상관없이 본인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부분들을 채워가려고 노력하는 어떤 친구들한테는 조금 힘 빠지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하지만 분명히 또 그게 악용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제한이 생겼겠죠.
그쵸.
이게 참 저는 그 현장에 가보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얘기만 듣고도 이게 짐작이 됩니다.
생생하게 제가 전달을 드렸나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이해를 잘한 게 아니라 전달이 좋았다.
제가 잘 전달을.
올해 수시를 준비 중인 학생들은 이제 수시 원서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쓰면 좋을까요?
제가 실제로 학생들이랑 얘기를 하거나 하면서 좀 가장 우려가 되거나 하는 지점이 학생들이 조금 정량적으로 숫자로 나와 있는 것들에 너무 매몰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수시에서는 내신 성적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학교에서 우선은 먼저 이제 정보를 들어요. 그래서 선배들이 뭐 몇 점대는 어디쯤을 쓴다, 몇 점대는 여기 쓰면은 무조건 탈락이다 라든지, 아니면 요새는 이제 대학들도 어느 정도 우리 학교 우리 과를 한 상위 한 70% 정도는 내신이 이쯤 된다라고 이제 발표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되게 적나라하게 얘기를 해주는 건 사실은 아니고 이제 이 정도 선의 학생들이 제일 많다 정도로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아, 내 성적은 그러면은 이 정도니까 여기쯤이 좀 맞겠구나라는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닌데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냐면은 특히 이제 올해라든지 아니면은 바로 작년처럼 뭔가 이제 많은 부분이 변화가 되는 그런 시점에서는 작년 거의 그 선배들 결과를 그대로 갖고 왔다가는 사실은 많이 이게 좀 실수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정시 인원이 굉장히 많이 확대가 전에 비해서 어쨌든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학 정원이 전체가 느는 게 아니라 전체 중에 퍼센트가 정시가 는 거다 보니까 수시는 줄는 거잖아요. 그리고 수시가 줄다 보니까 수시 원서를 쓸 때 그 부분을 감안해야 되는데 그거를 감안하지를 못한다든지, 문과랑 이과, 작년부터 이제 수능에서 이제 문과 학생들이랑 이과 학생들이 이제 합쳐서 성적을 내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문과 학생들이 이제 수능에서 고득점을 맞는 퍼센트랑 그다음에 이과 학생들이 고득점을 맞는 퍼센트가 사실상 좀 많이 바뀌게 됐어요. 근데 이게 수시 원서를 쓸 때는 수시에서도 이게 수능이 반영이 아예 안 되는 게 아니라 최저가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도 이제 최저를 맞춰줄 수 있는 친구들과 이과 학생들이 맞춰줄 수 있는 친구들의 어떤 퍼센트가 사실은 그 전에 선배들과 다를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이제 감안을 못하고 이제 쓰는 경우들이 사실은 좀 많았어요.
그나마 올해는 선배들의 어떤 학습 효과 덕분에 어느 정도 조금 감안을 할 것 같긴 하지만, 이거를 그래서 너무나 이제 선명하게 눈에 보이는 어떤 수치들, 정량적인 평가들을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올해 바뀐 입시 상황에 맞춰가지고 학생들이 그거를 좀 감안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우선은 문과냐 이과냐에 따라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나의 경쟁자들과 그다음에 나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판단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내가 쓰는 수시 전형에서 작년보다는 분명히 확실히 올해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교과 전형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교과 전형은 정해져 있는데 여기에 좀 더 많은 친구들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조금 더 경쟁이 치열해지는 부분들은 있을 거예요. 이런 지점들을 감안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내 성적을 무조건 선배들 성적을 가지고 그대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보수적으로 생각을 좀 할 필요는 있겠죠.
생기부 이렇게 관리하세요. 첫째, 치고 빠질 곳을 구분한다.
아, 생기부 치고 빠져요?
네, 치고 빠져야죠. 잘 치고 빠져야죠.
어.
너무 과하게 시간을 투자하거나 하는 경우들도 사실은 좀 많아요. 근데 이게 모든 학생들 전부 다 물리적인 시간은 어쨌든 한정이 되어 있고, 그 시간을 이제 어떻게 배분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좋은 성적을 받을 수도 있고 좋은 이제 입시 결과를 받을 수도 있다 보니까 이걸 좀 치고 빠지길 잘해야 되는데, 가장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은, 이게 어쨌든 간에 그 생기부라는 게 내 생기부라 하더라도 생기부의 기재 주체는 교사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 생기부지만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사실은 기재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어쨌든 노력해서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나 내가 어쨌든 좀 더 선생님들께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떤 경우에도 사실은 선생님의 영역인지라 내가 뭐라고 할 수 없는 부분도 사실은 존재하거든요. 이거를 조금 명확하게 이제 선을 긋고 이제 생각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생기부를 특정 시기에 조금 더 전략적으로 이거를 좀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무슨 말이냐면은 생기부의 내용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우수하게 할까에만 너무 집중하게 되면 내내 이제 생기부에 들어가는 내용들 가지고 너무 이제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어쨌든 생기부를 최종적으로 좀 정리하는 시즌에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학기 중에는 좀 더 집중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내신 성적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준비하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해야지 이게 좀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배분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음. 음.
제가 이제 입시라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무조건적으로 효과가 있느냐가 포인트가 아니라 사실 학생들이 할 거 되게 많잖아요.
음.
할 게 많다 보니까 이거를 시간 대비 효율을 저는 이제 되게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어쩔 수 없이.
음. 음.
그러다 보니 생기부 관리 같은 경우도 좀 더 이거를 이제 학기 말이나 학년 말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좀 한번 학생들이 좀 잘 한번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학기 중에는 최대한 성적에 좀 집중하는 방향으로 하는 편이 좀 사실은 조금 더 효율적이긴 해요.
그리고 아니면은 이럴 수도 있겠죠. 아이의 학년 초에 보면 이를테면은 이렇게 환경부장이나 아니면은 전교 임원을 뽑는다든지 이런 딱 뽑는 시기, 이럴 때 같은 경우 좀 더 신경을 쓴다든지, 아니면 동아리가 결정이 되는 학년 초 요럴 때 같은 경우, 그러니까 딱 학기나 학년의 딱 가장 시작과 끝부분에 좀 더 집중적으로 비교과 관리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에 학기 중에는 아무래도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요게 이제 좀 더 현명한 효율적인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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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두 번째는 대학은 직업학교가 아니다.
어허.
생기부를 신경을 쓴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그러니까 서류 전형을 염두하고 사실 학생들이 이거를 고민을 많이 하는 건데, 지긋지긋하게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전공 적합성이 중요하다거든요.
음,
물론 대학들이 각 학과별로 학생들을 뽑다 보니까 그 학과에 걸맞는 어떤 전공 적합성이라는 게 없지는 않은데, 근데 이제 친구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오해를 해서 직업학교나 혹은 저는 이제 이걸 약간 농담식으로 키자니아라고 하는데 <laughs> 키자니아에서 보면은 학생들이 가서 이제 막 소방관 옷 입고 막 이런 거 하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약간 그 직업 체험 비슷하게 이걸 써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꿈이 의사다 그러면은 꼭 병원 봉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든지, 뭐 병원의 시스템에 대해서 왠지 그 뭔가 공부하거나 이런 것들이 한 줄이 들어가야지 되게 의미 있고 전공 적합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그런 부분들이 가만 곰곰이 학생들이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학생들이 그 정도 수준으로 그 직업에 대해서 좀 이해하거나 혹은 체험하는 정도는 대학 들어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조금만 시간을 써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나이 때 학생들이 가장 필요한 건 어떻게 보면은 그 내가 원하는 어떤 직업을 갖고 그 다음에 비슷한 어떤 진로를 갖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경쟁해서 또 내가 또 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역량을 쌓아야 되는 건데, 자잘한 어떤 체험 활동들 위주로 좀 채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근데 대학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학업적인 역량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교과적인 어떤 가장 확실한 건 성적, 그리고 그 성적을 좀 더 뒷받침할 수 있을 만한 심화된 어떤 활동들, 그러니까 교과적이고 학술적인 활동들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이런 활동들이 많으니까 나는 전공적 합성이 있어, 내 서류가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이제 좀 많이 오해를 하죠.
음. 병원 체험할 시간에 차라리 책을 더 읽고, 그죠?
아, 그쵸.
그런 게 오히려 근본적인 역량을 개발하는 게 더,
그쵸, 그쵸. 차라리 생물 공부 좀 더 하는 게 낫죠, 사실은.
그렇죠.
그럼 세 번째는 교과적 역량은 여전히 독서로. 방금 책 얘기하셨는데 또 책이 나왔네요.
음, 아, 독서로.
생기부에서 그 특정 부분이 좀 빠지면서 그 중에 이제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독서 활동 상황이 빠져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내가 3년 동안 어떤 책을 읽었는지에 대한 그 목록이 원래는 생기부에 들어가는데 그 부분이 이제 빠지면서 책을 통해서 뭔가 나의 학업적인 역량을 어필하거나 하는 것들은 이제 원천 봉쇄됐다, 이렇게 또 오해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세특이나 이런 부분에서 여전히 나의 학업적인 역량을 최대한 대학에 어필을 해줘야 되고, 근데 그거를 단순하게 학교에서 이 친구는 참 잘하는 친구다 이 친구는 수행평가를 어떤 걸 했다, 이 친구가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었다, 이 정도의 어떤 기록을 가지고 대단하게 이 친구는 훌륭한 친구니까 꼭 뽑아야겠어라고 생각을 하기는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친구들보다 내가 학술적인 더 역량이 있고 학업적인 어떤 교과적인 역량이 있다는 거를 조금 더 구체적인 나의 탐구 내용을 통해서 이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당연히 훌륭한 레퍼런스가 좀 필요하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1순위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여전히 책이고, 그러다 보니까 세특이나 이런 부분에 관련된 학생의 어떤 탐구 내용들 중에 자연스럽게 책 제목이 들어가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은 꼭 제목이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도 그 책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탐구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학업적인 역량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책이 갖고 있는 영향력은 여전히 큰데, 근데 이거를 학생들이 이제 독서활동 상황에 빠지면서 이제 책은 별로 상관이 없어, 이렇게 좀 오해를 많이 하기도 해요.
근데 세특은 선생님들이 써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학생이 본인이 독서를 해서 이렇게 탐구했다는 거를 어떻게 어필할 수 있나요?
물론 이제 학생들이 나는 이 책 이름을 꼭 넣고 싶어, 예를 들어서 그런다고 해서 선생님들이 다 당연히 써주시는 거는 당연히 아니고요. 우선은 기재의 주체는 어쨌든 교사니까. 근데 어쨌든 이런 어떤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 뭐 수행평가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활동들 안에서 내가 나 스스로 이제 주제를 잡고 그 다음에 그 주제에 맞춰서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이제 만들고 심화하고 할 때 있어서 당연히 그 책들을 참고했다는 내용을 선생님이 직접 안 써주실 수도 있지만 그 내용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갈 수는 있고요. 네, 그리고 물론 이거를 학생이 전적으로 결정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한계가 있기도 하지만, 그리고 학교마다 분위기도 좀 많이 다른 부분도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지점이 있는 거는 맞지만 그런 어떤 기록들을 좀 넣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거는 사실은 차이가 크기는 합니다.
오, 구체적인 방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전히 독서는 참 중요합니다. 네.
네.
자, 에듀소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맛있는 교육 소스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